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안녕하세요, 끼아입니다.
안녕하세요, 마리아입니다. 오늘 할 거는 바로 아키네이터. 여러분들이 막 해달라고 했던 거죠.
네. 네, 로기님 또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한번 해봤는데 이 게임은 뭐냐면 생각하는 사람을 이 진인가요?
네.
네, 지니가 맞춰준다고 합니다.
만약에 못 맞히면 우리가 이기는 겁니다.
아, 진짜요?
네.
그럼 일단 우리 가뿐하게 좀 알만한 사람부터 시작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도티님, 도티님. 우리 유튜버계 도티.
네, 예, 유튜버 도티님으로 먼저 시작하도록 하죠.
네, 한번. 자, 저의 나이, 아, 제 나이 공개되네요. 마리아님 나이, 저, 좋습니다. 제 나이 공개합니다. 제 나이는 서른입니다. 아, 네, 서른 나이 공개했네요. 자, 네, 저는 괜찮습니다. 네, 출발! 자, 질문. 유튜브를 하나요? 우리 도티님 열심히 유튜브 하시죠? 예. 마인크래프트 굉장히 많이 하죠? 예. 그다음 여성입니까? 아닙니다. 샌드박스, 어, 질, 어, 왜 이렇게 질문이 바로 이렇게.
아, 바로 나올 것 같은데요? 이거 이렇게 하면?
그렇죠. 샌드박스 멤버죠. 예. 삼십 세 이상. 네, 도티님이 서른하나죠.
네, 맞습니다.
네, 사실 도티님이 저보다 오빠입니다. 오빠. 나중에 도티님 영상에 가셔서 한번 희선이 오빠라고 적어보세요. 엄청 좋아하실 거예요. 아, 아닌가?
나이스.
그러면 예. 보라색 머리? 아니죠. 팀 내 나이가 가장 많습니까?
맞죠? 네, 맞는 것 같은데요?
제일 많아요?
네.
아,
팀이, 팀으로 꾸려져 있으면 맞죠?
네, 그럼 맞는 것 같아요. 예. 과연? 오!
어, 바로 나오네요, 바로.
어, 간단하네요. 간단하네, 간단하네.
<laughs> 어제 사진도 등록이 되어 있네요. 신기하네.
오, 그럼 이제 마리아 한번 찾아볼까요?
마리아, 마리아 비밀이 많아가지고 이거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아, 와, 이거 보세요. 이 선택한 캐릭터가 팔만 오천 건이나 조회가 됐대요. <gasps> 사람들 많이 찾는구나. 도티님 진짜 연예인이다. 진짜 대박이네요. 자, 그럼 우리 마리아님 한번 찾아볼까요?
네, 찾아보겠습니다.
자,
비밀이 많아서 안 될 것 같은데.
예, 이렇게 한 발 빼십니까? 유튜버 관련 있으시죠, 마리아님?
네.
예라고 하고 마인크래프트랑 관련은 없으시잖아요.
네, 관련 없습니다.
네, 캐릭터 이름이 두 글자입니까?
아니죠.
아니죠. 자, 게임과 관련. 어, 지금 우리 하고 있는 게임이긴 한데 이렇게 최신 정보가 들어가 있을까요? 뭐 약간 그래도 게임하긴 하니까 뭐 오케이, 예. 당신의 이름이 세 글자입니까? 네, 마리아님 세 글자고 레인보우, 오, 레인보우까지 갔어.
맞죠.
아니요. 여자한테 인기가 있나요?
<laughs> 아, 좀 인기가 있죠.
<laughs> 아니, 네, 인기 있는 걸로 합시다.
인기 있다고 합시다.
자, 예. 이게 뭡니까? 더블유 더블유 엘 엘.
엘오엘, 엘오엘. 네, 아, 관련 없죠.
아, 네, 뭔지 모르.
게임이다, 게임.
고기티비가 뭡니까? 아, 네, 아니죠.
아, 아니죠. 뭔지 모르겠지만.
뭔지 모르니까 가면을 쓰고 있습니까?
아, 가면을 썼었는데?
그럴 겁니다라고 할까요? 아, 썼는데 과거라서.
예, 그럴 겁니다가 나올 것 같아요. 그럴 겁니다.
네, 그럴 겁니다. 인터넷 출신. 그쵸, 인터넷 유튜버니까 인터넷 출신 아닌가요?
예.
정령가.
전혀 아니, 상관없어요.
아니죠. 상관없죠. 남성이죠.
네.
네. 아프리카 티비는 한 적이 없죠.
아니요.
한국인이죠. 그렇죠.
아, 이거 못 맞힐 것 같은. 안경을 썼다가
그쵸. 선글라스도 안경으로 치나?
그럴 겁니다. 그럴 겁니다.
아, 애매하네요.
네.
진짜. 그럴 겁니다. 오버워치랑은 전혀 관계가 없고 안경을 쓰고 있나요?
아니죠. 아니요.
아니죠. 게임 방송을 하는 사람입니까? 하긴 하는데 이 정도 최신이 들어갈까요? 아, 한다.
아,
그 있는 걸로 하죠. 예.
지금 하고 있으니까.
모바일 게임과 가-, 아, 하죠, 하죠, 하죠.
네, 하고 있죠.
네, 좋아. 당신은 잠들 알고 있죠.
네, 알고 있죠.
그 다음에 당신의 캐릭터 이름.
어? 어, 잠깐만요.
오, 약간 느낌이 좋아.
어, 잠깐. <laughs>
당신의 이름에 동물의 이름이 들어가냐고 들어가 있네.
아, 제가 동물 이름이 들어간다고? 아, 예, 맞죠, 맞죠.
어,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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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말이야?
설마.
예? 포지션이 정글이냐고요? 아, 아, 아니었나?
아, 아, 이거 또, 아, 이제 못 찾고 있네요.
아닌가? 아. 사람입니까? 아, 사람이죠.
네, 사람이죠.
코알라랑은 관련이 전혀 없고.
네.
아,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
아니죠, 아니죠. 말이야 이렇게 인지도 없는 겁니까?
그러게요.
계속 한번, 한, 한 번만 더 해봅시다. 자, 질문이 지금 스물 야합니까?
<laughs>
어, 네, 네. 아, 네, 아니네요. 네, 전혀 야하지가 않네요. 네, 아니요. 독을 사용 안 하죠. 아프리카 티비 관련 없죠. 다리가, 다리, 다리가 네 개나 되네.
뭐죠, 이거 동물, 동물 말이라서 다리 네 개 아닙니까?
삼십 세 이상입니까? 아, 이거 굉장히 까다로운, 나이가 어떻게 됩니까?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아, 모르겠습니다.
아, 모르겠습니까?
네.
<laughs> 네, 모르는 걸로 하죠. 자, 모르겠습니다. 캐릭터에 초록색이 있나요? 아니죠. 네, 가명을 갖고 있으세요? 가명이 말이 아닌가요?
예, 가명, 가명이죠. 예.
음. 당신의 캐릭터 이름은 영어입니까? 마리앤 프렌즈면 뭐 영어 맞죠?
영어, 영어. 영어 맞을 것 같아요.
외국 게임입니까?
아니요.
아니죠. 한 컴퓨터로 말을 함.
사람이 아닌 것처럼 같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아, 마리아 진짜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아니죠. 빨간 머리 아니죠.
아니죠.
한국 여자와 결혼을 했습니까?
한국 캐릭터는, 당신 캐릭터는 게임 캐릭터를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그죠?
아니요.
어, 아닌 것 같아요. 아, 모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핸드폰 게임입니까?
아니요.
아니죠. 안경을 낍니까? 아니고, 캠 방송, 이런 거 캠 방송, 이런 거 캠 방송인가요?
캠방송이라고 할 수도 있...
아, 뭐, 그렇죠.
예.
예. 노란색과 전혀 관련이 없고, 온라인 게임 출신.
요.
아니죠. 유튜버죠. 아니, 뭐 질문이 왜 이렇게 많습니까? 백 개까지 가겠네. 어, 어, 내일 갬블이님 만나기로 했는데.
갬블링!
아, 근데 아니에요. 우리 아니에요. 우리 아니에요.
어, 갬블링님이 나오네요. 신기하네.
오, 아니요. 갬블이님 내일 만나요. <laughs> 자, 그러면 넘어갈게요. 아니요. 와, 진짜 질문 한 백 개 받겠는데, 이거 말이.
마리오, 마리아, 마리아 이렇게 인지도가 없다니. 여러분 빨리 검색 많이 해야 됩니다, 지금.
남동생 있냐고? 없죠. 한국어 사용할 수 있으세요? 한국어.
당연하죠, 한국어. 예, 한국어 사용합니다.
예. 모바일 게임 출신 아니죠. 어, 질문이 이러다가 백 개까지 가겠습니다.
유튜브
통성명 한 적 있습니까?
한 적 있죠?
어디서요?
통신명이요?
자신의 이름을 얘기한 적 없으시잖아요. 마리아님 이름은 현재는 비밀로 되어 있죠?
아니, 근데 뭐 모르겠어요. 이거를 우리가
모르겠습니다로 갈까요?
그때 한번 얘기한 적은 있으니까.
당신 캐릭터의 분식은 없죠.
책을 내면서.
당신 이름이 네 글자 아니죠. 마인크래프트는 나옵니까? 없죠.
안 나오죠?
결혼했습니까? 모르겠습니다. 중국 출신입니까? 아니요.
아니요.
외국인입니까?
아니요.
아니요. 샌드박스와 관련 있죠?
네, 네.
과연 올드파.
<laughs>
<laughs> 마리아님 어떻게 이렇게 인지도가 없어서.
와, 이거 뭐, 저희가 계속 이기는데요, 이거?
아, 이기는데 왜 이렇게 기분이 나쁘죠? 아, 진짜 기분, 마리아님 이렇게 인지도 없어도 되겠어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동물 캐릭터입니까? 그렇죠, 예.
예, 나왔죠.
음악과 전혀 전 관련이 없고, 거미와도 관련이 없고, 슈팅 게임, 슈팅 게임이 뭐죠?
슈팅이 아닌데, 총, 총물 게임.
아, 삼십 세 이상입니까?
아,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있습니다.
네, 모르는 걸 텔레비, 텔레비전에 나오신 적 있으세요?
텔레비전에 나온 적은 있는데, 음, 모르겠죠.
아, 몰, 그거 본 적, 그죠?
이, 이 사람은 모르겠죠.
모르겠습니다.
네. 어, 맞죠.
샌드박스 소속이죠? 네, 맞아요. 마인크래프트와 관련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핸드폰과 관련이 없습니다. 당신의 이름은 세 글자입니다. 아버지를 위해 복수를? 그런 적도 없으신 것 같고, 결혼은 했습니까?
네.
모르겠습니다. 스포츠 관련 아니죠. 금발입니까? 아니, 이거 언제까지 해야 되는 겁니까, 진짜?
네.
도티와 관련이 있으세요? 어, 있, 있죠.
뭐, 가, 차 나왔으니까 뭐, 있겠죠.
네, 네, 있죠. 그냥 카드 게임에 등장 안 하고. 뭐, 아, 그런 카드 게임인가요?
카드 게임 하죠. 했었죠.
아, 모르겠네요. 어쨌든 모자를 쓰고 있습니까? 안 쓰시죠?
아니죠.
컴퓨터 관련 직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도 컴퓨터, 유튜버도 컴퓨터 관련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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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이래가지고.
보이씨. 보이씨는 약간 느낌이 좀 다르죠? 아니죠. 자, 많은 곡을 작사, 작곡 안 했죠? 음악가 아니죠? 사이퍼즈와
아까 그, 그 질문이 또 나오네요.
아, 이거 마리아는 안 나오네요. 유명한 블로거. 유명한 블로거는 전과 같기도 하고. <laughs> 네, 아니죠. 자, 그러면 아직 일하고 있습니까? 아유, 일하고 계시죠? 네.
일 안 하죠.
크로롱. 네, 아, 진짜 안 나오네요. 마리아님 진짜 어떻게 하실 거예요?
어,
지금 이 목록에 한번 볼까요?
여기도 안 나와.
없어, 없어요. 목록이 없어. 와, 이거 등록해야겠네요, 마리아님. 마리아님 어떡해요? 이렇게 나오지도 않아.
<laughs>
아, 여기 말이야와 친구도 있네. 유튜브에 나온다. 말이야와 친구도 있네.
어, 있는데?
자, 말이야와 친구들이죠, 마리아. 아, 어쩝니까?
어, 이겼습니다. 이긴 게 좋은 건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이겼어요.
기분이 나쁘네요.
네.
우리 미니는 유명하니까 미니는 나오지 않을까, 솔직히 말해서.
미니가, 근데 제 정보가 아직 공유가 많이, 공개를 많이 안 해가지고.
아니, 왜 이렇게 구차한 변명은 필요 없으세요. 미니 한번 해보세요. 미니가 잘 나오면 잘 나왔는지 아닌지 알겠죠?
아니, 미니는 공개가 많이 돼 있죠. 마리아는 아직 비공개가 많아서.
한번 해봅시다. 자, 네, 자 갑니다. 마인크래프트랑 관련 미니 없습니다. 유튜버와 관련 있죠?
있죠. 네.
게임과 관련이 있나요?
이, 게임 있죠.
미니 하긴 하죠.
게임 하니까.
네, 맞아요.
예.
캐릭터 이름 세 글자 아니고 두 글자죠.
두 글자 갖고.
그렇죠. 그 다음 머리띠나 안경을 아, 안 쓰죠. 네.
예, 안 하죠.
결혼은 미니가 했, 했을 리가 없고, 동물을 갖고 있느냐?
아니죠.
없고, 아니고.
아니죠.
린이 뭡니까? 마이린이요?
아, 모르겠으니까 아니겠죠?
아니, 아니죠.
자, 연세대학교 출신입니까? 우리 미니가 벌써 대학을! <laughs> 아니죠? 자, 아프리카 티비랑 관련은 없고, 세븐나이츠 관련 없고, 노란색도 관련이 없고, 남자와 여자와 남자 둘 다 선택 가능합니까?
그건 아니죠. 그건 뭔 소리야?
이건 뭔 말이죠?
네.
모르겠습니다. 질문 이상하게 가끔 많네요.
어, 장난감과 관련이 있죠.
장난감, 어, 그렇죠, 관련 있죠.
어, 이거 머리 막 짜내고 머리가 아픈데요, 지금?
아, 이제 나오지 않나.
지금 머리가, 머리가 아파요.
이 질문 비어있는 거 아니에요? 맞죠?
네.
모르겠습니다. 장난감과 관련이 있죠? 선장입니까? 아니요.
아니죠.
여동생 있죠?
있죠.
아, 우리 윤희 동생 있죠?
네.
예. 자, 케빈.
<laughs>
<laughs> 우리 미니 닿나? 그냥 한 번 더 해봅시다. 우리 또 미니에게 일단.
아니죠, 아니죠. 아니요.
아, 아니죠, 아니죠.
네.
네. 아, 우리 미니 언제 나옵니까? 여자 같은 이름을 갖고 있습니까? 미니가 여자 같나, 이름이?
아니, 아니. 모르겠습니다.
아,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여자입니까?
아니죠.
아니요. 실존 인물이죠, 예.
음.
성인 아니죠? 남동생이, 아, 미니는 남동생 없습니다. 학생입니까?
아니죠.
학생 아니죠? 십 세 이하죠.
열 시.
아, 그죠.
네.
약간 머리띠 안 쓰죠? 속한 그룹의 멤버가 네 명입니까? 아, 이거, 아, 이거
네 명 맞, 네 명, 모르겠습니다.
애매한데 이거 왠지 우리를 타겟팅한 것 같긴 한데 네 명이 나올 때도 있고 세 명이 나올 때도 있고 이건 아니, 모르겠습니다.
예.
아니, 아니죠. 정확하게 알려줘야죠. 아니죠.
네.
유튜버 하죠. 예. 유치원 다니.
어, 뭔가 다가온 것 같기도 하고.
어, 약간 다가온 것 같아요. 유치원 다니죠. 예. 와!
오, 미니 나왔어요, 미니. 와, 미니.
어떻게 미니는 나왔는데 마리아가 안 나와요? 어떻게? 네, 이겼지만 이,
아, 근데 마리아가 너무 공개를 안 했어. 정보를 공개를 안 해서 그렇습니다.
네, 끼야도 못하겠어요. 끼야도.
네, 정보가 아직 너무 비밀스러운 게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공개를 많이 하면 뭐 정보가 많이 들어가겠죠. 하여튼 다음에는 마리아가 찾아줄 수 있도록 조금씩 정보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해주세요.